안녕하십니까. 돈서퍼 투자 이야기의 돈서퍼입니다. 정말 코스피가 여기 저점을 십일월 달, 십일월 말쯤, 십이월 초 저점을 깨고 굉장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최근 들어 유월 달부터 삼천삼백까지 갔다가 쭉 내려가는 추세입니다. 외국인이 살짝 사주고 있지만 코스피는 힘을 찾지 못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조금 많은 투자자들이 굉장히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십이월 십일 선물 만기일로부터 코스피 선물, 그 현물은 한 이조 가까이 샀습니다. 그런데도 왜 이렇게 많이 내렸나 보시면 최근에는 굉장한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억, 이천억, 사천억, 사천억, 이천억 계속 빠지고 있고요. 거기다가 선물은 더 많이 팔았죠. 십이월 만기일 이후로 거의 오조에 가까운 양을 팔았습니다. 사조 구천억 정도. 그리고 최근에 칠천억, 칠천억 팔고 여기서 굉장히 매수세, 매도세가 강했죠. 그래서 일단 선물이 굉장히 하방으로 잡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 코스피를 굉장히 빼면서 선물로 이득을, 외국인 이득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을 보시면 지금 옵션도 지금 하방으로 갈수록 이게 올라갈수록 외국인이 수익이 나는 구조로 지금 옵션도 짜여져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좀 안타깝네요. 선물뿐만 아니라 옵션까지도 하방으로 갈수록 지금 수익이 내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옵션은 언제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외국인은 굉장히 변덕스러워서 순간순간 바뀝니다. 현재까지는 그렇다는 거고 옵션 방향성은 아직 명확하게 나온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옵션은 옵션 만기일이 가까워지는 순간부터 굉장한 많은 물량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힘든 장에 어떤 종목을 사야 좋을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봤고 오랫동안 지켜봤던 종목이 두 개가 떠올랐습니다. 그 두 종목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종목 서울가스입니다. 한때 가스 원재료가 굉장히 상승하면서 강한 상승을 한번 보였죠. 그 이후 계속 횡보를 하면서 크게 여기서부터는 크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살짝 원재료가 가격이 올라가면서 가스, 천연가스 올라가면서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점은 그때부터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들어왔다는 점입니다. 기관이 계속 사, 사면서 계속 약세장에서도 계속 받쳐줬다는 점, 황금선 스무스하게 계속 지켜줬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엊그제 이십오일 화요일날 엄청난 상승, 십사 퍼센트 상승 있었는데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이게 저는 매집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냥 팔아먹고 나온 게 아니라 매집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제가 어제 좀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좀 바빠서 찍지 못했습니다. 오늘 올랐지만 삼 점 칠오 퍼센트 올랐지만 더 오를 것으로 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가장, 가장 중요한 점은 연기금의 엄청난 매수세입니다. 거기다 사모펀드의 엄청난 매수세까지 있습니다. 거기다 투신 최근에 적게나마 들어왔고요. 외국인도 계속 팔아오다가 여기서 강하게 들어왔죠. 오억 정도 들어왔다가 조금 팔다가 다시 최근 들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날이 강력한 상승이 있었던 날인데 이때 외국인의 유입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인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연기금도 오늘 강하게 좀 더 들어왔죠. 그러면서 연기금 외국인이 강하게 쳐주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연기금은 이미 많은 양을 매수해서 지금 오-, 올리려는 준비가 되었고, 이날 보시면은 굉장히 하락이 있었던 날 사모펀드도 이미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기금 한번 보겠습니다. 며칠 동안 들어왔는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거의 삼십육 일 연속, 거의 삼십육 일 연속으로 계속 연기금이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연기금이 한번 강하게 올리겠다는 점이 됩니다. 그때 외국인이 같이 받쳐준다면 투신도 좀 들어왔죠. 삼호도. 이러면서 강한 상승이 다시 한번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원재료 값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죠. 여기 석유 선물도 상승세에 꾸준히 올라가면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전고점을 다시 한번 노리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떠한가? 이때 강력한 상승 있을 때 서울가스도 한번 올랐죠. 그러면서 최근에 다시 한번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오늘 강력하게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서울가스도 이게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서울 그 천연가스 선물이, 그러면서 서울가스 종목도 같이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강한 상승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 굉장히 수급이 좋습니다. 외국인 꾸준히 매수하면서 비율을 계속 높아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비율을 첨예하게 올라가는 모습, 거기다 기관도 꾸준히 사고 있습니다. 이 뜻은 강하게 뚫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뜻입니다. 한번 떨어졌지만 지금 꾸준히 상승하면서 이 추세를 잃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진단키트 관련주죠. 진단키트 관련주 중에 제일 돈을 잘 버는 회사입니다. 거기다가 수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번 보시면 외국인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사백억, 한 달 동안 사백억. 연기금도 사백억 가까이 들어왔고요. 거기다 사모까지 강력한 주체에서 다 들어왔습니다. 연기금 보시면 거의 묻지마 매수로 이때부터 꾸준히 십이월 육일부터 꾸준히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강하게 사고 있습니다. 단 하루 빼고 계속 한 달 내내 하루, 하루 빼고 계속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연기금. 그 뜻은 아마 오미크론 굉장히 강해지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진단을 해야 되는 상황이 일어났죠. 거기다 외국인도 그걸 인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외국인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기금은 꾸준히 매수세를 모아가는 상황이었고요. 사모가 특히 오미크론 환자가 굉장히 늘어나고 하면서 그때 사모가 굉장히 강력하게 한번 들어왔죠. 이날 이십사일 이때가 뭐 칠천 명 넘었던 날인데, 그러면서 오늘 만 명이 넘었죠. 그럼 사모가 계속 들어오고 연기금도 오늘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국인도 칠십억, 칠십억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예측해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현황입니다. 지금 팔천오백 명까지 갔다가 오늘 갑자기 만 삼천 명 굉장히 증가했습니다. 만 명을 넘는다는 뜻은 굉장히 전고점을 뚫, 강하게 뚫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도 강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기다가 실시간 보시겠습니다. 지금 벌써 만 칠백 명이 넘었습니다. 어제보, 어제 기준보다 어제 구천 명이 넘, 못 넘은 기준 만 명이 넘었기 때문에 내일은 만 오천 명 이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걸 계속 신고가를 계속 찍는다면 에스디바이오 센서도 이, 이 진단키트를 더 많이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강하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두 종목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하락장에서 또 좋은 종목이 보이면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힘드실 텐데 하락장에서도 잘 자금을 잃지 않고 잘 지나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